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아, 저도 성공했어요. 아, 와, 그럼 이런 건 절대 안 되겠죠?
오랫동안 찾아다녔는데 드디어 만났군. 그래, 나도 동생이 있었지. 네가 내 동생을 해치기 전까진. 아!
아, 게다가 <laughs> 아, 아까 진짜 재밌었잖아. <laughs> 아, 나 다시 생각해도 진짜 웃긴다. 아, 아, 구름이 있길래. 아, 나 또 생각났어. 아, 어떡하냐. <laughs>
네, 여러분, 어, 올 겨울 크리스마스는 어, 니코 산타 비행단의 모험과 함께 하세요.
아이고, 저 마라. 벌써 예매한다고 모여드는 거 마라. 가족들하고 남녀 이렇게 모여가, 저 먹고, 저 먹고. 예매는 안 하고 팝콘 사고 집에 가는 거 마라, 저 마라. 그냥 가면 안 돼!
올 크리스마스 니코 산타 비행단의 모험과 함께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시길 바랄게요.
자, 니코 산타 비행단의 모험 화이팅!
산타 비행단 슈퍼루키 니코, 사고뭉치 귀요미 동생 조니, 하늘을 나는 꼬마 루돌프 니코의 크리스마스 대모험이 시작된다. 니코 산타 비행단의 모험 십이월 이십오일 대개봉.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